여러분, 세상에 일어나는 큰 불행과 사고들이 다 매뉴얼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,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매뉴얼을 가르쳐 주었어요. 그게 오늘 6절부터 8절까지 엑기스입니다. 엑기스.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6절부터 다 같이 읽습니다. 강하고 담대하라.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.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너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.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. 여러분, 이 매뉴얼 조목조목 하나씩 우리가 검토할 필요가 있어요.